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비단입니다. 울산의 문화재인 학성 이씨 근재공 고택에 공연을 하러 왔는데요. 비단이 이제껏 섰던 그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도 이 역사가 깃든 곳에서 공연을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고 또 의미가 깊습니다.
네, 그리고 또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아까 리허설 끝나고 주변을 둘러보는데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더라고요.
맞습니다. 여러분, 풍경이 아름답고 역사가 깃든 근재공 고택으로 모두들 놀러오세요.